Hi, 오품사 영어 생쌤입니다. 자, 오늘은 묵음 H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묵음, 소리가 안 나는 아이들. CH에서도 H가 소리가 잘 안 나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HO 또는 HE 이런 식으로 H로 시작해서 소리가 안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처음 거 HOUR 앞에 거니까 이응을 써주고요. 아우, R. 원래 R은 R, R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근데 이제 거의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Hour, hour. 그 다음에 A, N, R. 그래서 honor, honor. 그 다음에 소리 안 나고 에, 에, er, 에, er, air. 그 다음에 아, n, 니, s, t. 그래서 honest, honest. 에. CH 같은 경우는 H가 소리가 안 나니까 C 혼자서 크 소리 나죠. Echo, echo. 크. 요 AO 형태가 A가 A, E, R, S. Chaos, chaos. 그 다음에 크, 에, m, E, 크. AL은 그냥 A가 그냥 소리가 거의 안 나요. 그냥 발음 기호는 뭐 이 정도. 예. 요게 어잖아요. 요거는 거의 소리가 안 나는 거고, 예, 아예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 아예 없는 그런 형태로. 그래서 L자로 되니까 끝에는 이렇게 되겠죠, 그냥. 예, 그래서 chemical, chemical, 예, chemical. 키읔에다가 그냥 르 소리만 받침으로 된 거예요. 예, cul, cul. 그래서 컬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냥 cul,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요. Stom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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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mach 다 돼요. 그래서 stomach, stomach. 자, 요거는 이제 묶음어 중에 우리 전치사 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중에서 저번 시간에 우리 throughout이라는 거 배웠어요. 기억나나요? 네, throughout. Throughout. 그래서 도처에, 뭐 곳곳에 이런 뜻으로 쓰였는데요. 예, around도 조금 비슷하기는 해요. 예, 주변에 이런 식으로 돼요. 뭐뭐 주변에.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종류 비조 일반 중에 오늘은 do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Do. 오케이. 하나씩 알아보면은요.
Hour, hour.
예, 아우어 이렇게 되죠. hour, hour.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요거 우리의라는 요거랑 발음이 똑같아요. 예. 자, hour. 그래서 시간, 한 시간. An hour. 자, 모음 소리 앞에 an이 돼요. 자, 요거 한번 나온 김에 자, a는 보통 하나짜리 명사 앞에 이렇게 붙이게 되죠. 예, a. 뭐 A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고요. 강조할 때는. 그 다음에 이제 a는 언제 붙이냐면 예, 모음 소리 앞에 소리가 아, 에, 이, 오, 우, A, I, O, U, 예, 아, 에, 이, 오, 우, 그 소리 앞에서 an이 되는 거예요. 예, 우리 보통 그냥 보통은 A, I, O, U로 시작하면 아, 에, 이, 오, U로 소리가 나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쉽게 하는데요. 원래는 모음 소리 앞이에요. 그래서 an hour 하면은 H자가 모음이 아니잖아요. 근데 소리가 안 나죠. 그래서 hour, 아 소리가 나니까 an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an hour, 한 시간. 그래서 시간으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오케이. hour. 명사죠.
Honor, honor.
예, honor. 그렇죠? honor. 그래서 명예, 명사로서 명예, 영광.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존경. 예, 우둥도 알아두세요. 우둥. 예, 높은 거, 우둥, 포상. 이것도 알아놓고, 각하. 예, 각하도 알아놓고요. 예, 그 다음에 동사로서, 예, 동사, 타동사라는 건 원래 목적어, 을르를 취하는 그런 애들을 따로 이렇게 말들을 해요. 을르를 필요 없는 애들을 이제 자동사라고 그러는데, 그냥 동사예요, 동사. 예, 존경하다. 예, 요거 하나 알아두고요. 예, 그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어요. 예, 그 다음에 형용사로서 명예의, 요것도 알아놓고요. 오케이, honor.
Air, air.
예, heir, heir, H자 묵음 소리 안 나고요. 그래서 명사로서 계승자, 상속인, 상속인으로 좀 알아놓을게요. 예, 상속인, 계승자, 후계자도 다 똑같은 말들이죠. heir, 명사.
Honest, honest.
예, honest, 예, honest, honest. 그래서 정직한, 형용사로서 정직한 예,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예, 그것만 알아두면 되겠어요. honest.
Echo, echo.
예, echo. 끄 소리가 나죠, 거의요. echo가 아니라 echo 이렇게 해요. echo. 그래서 H가 소리가 안 나고요. 예, 명사로서 예, 울림 메아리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동사로서 예, 울리다, 소리가 울리다 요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네요. 오케이, echo.
Chaos, chaos.
예, chaos. 예, chaos, chaos. 예, 명사로서 혼돈. 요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어요. 혼란, 혼돈, chaos. 예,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그냥 말을 하죠.
Chemical, chemical.
예, chemical. 예, K하고 L 요 발음 사이에 아무것도 없죠. 예, 모음 발음 기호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클이에요, 클. 예, chemical. 그래서 형용사로서 화학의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화학의. 예, 명사로서는 화학 물질 두 가지. chemical.
Stomach, stomach.
예, stomach. 예, stomach. 원래는 요거 발음 기호대로 하면 stomach 이렇게 돼요. stomach. 근데 여기 발음을 다시 한번 들어보면요.
Stomach, stomach.
예, stomach에 가깝죠. 예, 그래서 예, 거의 영어 발음은 stomach으로 해요. 그래서 영어 사전을 이제 직접 찾아보면은요, 예, 발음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 이렇게 찾아보세요, 직접. 예, 야후 같은 데 들어가서 구글이나 찾아보면,
Stomach, stomach.
예, 여기도 거의 mic 소리가 나죠. 예, 보면 발음기호에 stomach도 있지만 mic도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발음이 더 많이 쓰여요. 오케이, 그래서 stomach, stomach. 예. 그래서 명사로서 위나 배를 말을 해요. 위, 안쪽에 있는 위, 그 다음에 바깥에서는 이제 배가 되겠죠. 네, stomach. 예, 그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고요. 명사로서만. 예, 그래서 묶음으로서의 around, 예, 전치사. 예, 부사로서도 있어요. 약이란 뜻이 있는데 사방에 뭐 이렇게 부사가 있긴 있는데요. 예, 우리는 전치사. 예, 주위에, 둘레에, 예, 삥 돌아서 요것도 하나 알아둘게요. 예. 여기저기 주위에란 뜻이죠, 결국. 예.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동사 종류에서 do, 조동사 do에 대해서 나올 건데요. 예, 일반 동사로서, 보통 동사로서는 이제 하다라는 뜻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예, 조동사 do가 따로 나왔나요? 예, 여기 나왔네요. 예, 조동사 do는 다른 동사가 아니고요. 예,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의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 때 쓰이게 돼요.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은요.
우리 주어가 먼저 나오고요. subject 나오고 verb 동사가 나오죠. 영어에서는. 예, 우리는 이제 목적어나 다른 것이 나오고 이제 동사가 뒤에 나오는데, 근데 이제 동사의 종류는 be, 조, 일반이 있다고 그랬죠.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Be나 조는 물어볼 때는 이제 앞으로 튕겨져 나가고요. 일반은 이제 do 동사가 나오게 되죠. 물어볼 때. 예. 그 다음에 이제 부정을 할 때, 아니다라는 말을 할 때 be나 조동사는 not을 뒤에다 붙이면 되는데, 일반 동사는 앞에다가 do not을 붙이게 되죠. 예, do not을 붙이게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부정을 해주는 거죠. 요때 나오는 do들, 요게 이제 조동사 do예요. 뜻은 없어요. 예, 의문문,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거나 아니면 부정을 할 때, 예, 아니다라는 말을 할 때 나오는 그 do들, 예, 뜻 없는 애들들이에요. 예, 그래서 조동사 do예요. 오케이? Then that'll be it. Bye bye.